추석 특집 불후의 명곡 스튜디오를 뒤흔든 예상치 못한 순간. 추석 특집으로 방송된 KBS 음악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 녹화 현장에서 모두의 가슴을 울리는 진심 어린 순간이 펼쳐졌습니다. 무대 위에서 당당하게 등장한 트로트 가수 박서진은 갑자기 관객석의 한 남성을 보자마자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이며 오열하기 시작했습니다. 함께 출연한 MC 신동엽은 깜짝 놀라며 별표 별표 촬영 중단. 별표 별표를 외쳤고 순간적으로 스튜디오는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관객들은 숨을 죽인 채 그 광경을 지켜보았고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 역시 충격과 감동이 뒤섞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많은 이들이 궁금해했습니다. 도대체 저 남자는 누구이길래 박서진이 무대 위에서 그토록 무너졌을까? 박서진의 무대 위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폭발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랜 시간 가슴속에 담아두었던 감사와 미안함, 그리고 재회의 벅찬 감정이 한순간에 터져나온 진짜 인간 박서진의 모습이었습니다. 지금은 무대 위에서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는 인기 트로트 가수지만 박서진의 과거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가난 속에서 건넨 장구와 응원, 무명 시절을 함께한 유일한 친구. 경남 삼천포 출신으로 어린 시절 박서진은 형편이 넉넉하지 않은 집안에서 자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릴 적부터 장구와 트로트에 대한 사랑은 남달랐습니다. 하지만 음악을 향한 열정만으로는 현실의 벽을 넘기 어려웠습니다. 경제적인 부담, 조롱 섞인 시선, 미래에 대한 불안감 속에서 그가 버틸 수 있었던 건 한 친구 덕분이었습니다. 그 친구의 이름은 김현수. 같은 고등학교를 다녔던 그는 단순한 친구를 넘어 박서진에게 가장 큰 힘이 되어 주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악기를 살 돈이 없던 박서진에게 장구를 선물해주고 공연 때마다 함께 다니며 응원해주던 든든한 존재였습니다. 친구들이 박서진을 놀릴 때에도 항상 그의 곁을 지켰던 사람. 하지만 대학 진학 후 두 사람은 서로 다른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박서진은 음악의 길로, 김현수는 의대에 진학해 지방병원의 의사가 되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연락이 끊기고 각자의 삶에 집중하게 된 것입니다. 계산되지 않은 진심, 오열과 큰절로 전한 감사. 이번 불후의 명곡 추석 특집에서 박서진은 무정을 주제로 한 전통 트로트 곡을 선곡했습니다. 무대에 오르며 그는 그저 평소처럼 노래를 부를 생각이었지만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관객석에서 눈에 띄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익숙한 얼굴. 잊고 있던 과거가 순간 되살아났습니다. 그 남자는 바로 김현수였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여전한 눈빛, 따뜻한 미소. 박서진은 그 자리에서 주저앉듯 무릎을 꿇고 머리를 숙인 채 눈물을 쏟았습니다. 무대 위의 조명도 카메라도 음악도 그의 감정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스타로서가 아닌 한 인간으로서 친구에게 보내는 깊은 감사의 표시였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백스테이지에서 박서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그 사람이 온다는 걸 몰랐어요. 연락도 끊긴 지 오래였고 감히 제가 먼저 연락할 용기도 없었죠. 그런데 그 자리에 와 있었어요. 예전처럼 아무 말 없이 그냥 저를 바라봐주고 있었어요. 방송 직후 대기실에서 포착된 두 사람의 말 없는 포옹 장면은 제작진 사이에서 최고의 순간으로 회자됐습니다. 김현수는 방송 인터뷰 요청을 정중히 거절했지만 박서진은 그의 이야기를 꼭 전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제게 음악을 포기하지 않게 해준 사람입니다. 제가 아무것도 아니던 시절 아무 조건 없이 도와준 유일한 친구예요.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건 그 친구 덕분입니다. 이후 박서진은 고향에서 열리는 연말 콘서트에 김현수를 초청했고 공연 마지막 곡 전 무대 위에서 그를 소개하며 이 무대의 진짜 주인공은 이 자리에 계신 저의 친구입니다. 감사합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박서진의 힘, 사람을 울게 만드는 진짜 감정. 박서진이 단순히 트로트를 잘하는 가수로 사랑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무대가 감동적인 이유는 항상 진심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기계처럼 노래하지 않습니다. 한 곡 한 곡에 자신만의 이야기를 담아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에는 늘 누군가를 향한 감사가 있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보여준 눈물, 큰절, 무릎 꿇는 행동은 모두 즉흥적인 것이었습니다. 계산된 연출이 아니었기에 더 강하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 장면을 보고 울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그게 바로 박서진의 힘이에요. 사람을 울게 만드는 진짜 감정, 한 관계자의 말처럼 박서진은 기술이 아닌 진심으로 대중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현재 새 앨범을 준비 중인 박서진이 앞으로 또 어떤 진심 어린 무대로 우리에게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됩니다. 박서진, 불후의 명곡 무대 위 오열 숨겨진 10년 우정의 서사. 추석 특집으로 방송된 KBS 음악 프로그램 별표 별표 불후의 명곡 별표 별표에서 모두의 가슴을 울리는 진심 어린 순간이 펼쳐졌습니다. 무대 위에서 당당하게 등장한 트로트 가수 박서진은 갑자기 관객석의 한 남성을 보자마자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이며 오열하기 시작했습니다. 함께 출연한 MC 신동엽은 깜짝 놀라며 촬영 중단을 외쳤고 순간적으로 스튜디오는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관객들은 숨을 죽인 채 그 광경을 지켜보았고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 역시 충격과 감동이 뒤섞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많은 이들이 궁금해했습니다. 도대체 저 남자는 누구이길래 박서진이 무대 위에서 그토록 무너졌을까? 박서진의 무대 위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폭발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랜 시간 가슴속에 담아두었던 감사와 미안함, 그리고 재회의 벅찬 감정이 한순간에 터져나온 진짜 인간 박서진의 모습이었습니다. 1. 무명 시절을 버티게 한 장구와 우정. 지금은 무대 위에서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는 인기 트로트 가수지만 박서진의 과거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경남 삼천포 출신으로 어린 시절 그는 형편이 넉넉지 않은 집안에서 자랐습니다. 하지만 음악을 향한 열정만으로는 현실의 벽을 넘기 어려웠습니다. 경제적인 부담, 조롱 섞인 시선, 미래에 대한 불안감 속에서 그가 버틸 수 있었던 건 한 친구 덕분이었습니다. 그 친구의 이름은 김현수. 같은 고등학교를 다녔던 그는 단순한 친구를 넘어 박서진에게 큰 힘이 되어 주었던 사람입니다. 악기를 살 돈이 없던 박서진에게 장구를 선물해주고 공연 때마다 함께 다니며 응원해주던 든든한 존재였습니다. 친구들이 박서진을 놀릴 때에도 항상 그의 곁을 지켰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대학 진학 후 두 사람은 서로 다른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박서진은 음악의 길로, 김현수는 의대에 진학해 지방병원의 의사가 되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연락이 끊기고 각자의 삶에 집중하게 된 것입니다. 박서진이 스타가 된 후에도 그는 먼저 연락할 용기를 내지 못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성공의 무게가 오히려 친구와의 거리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2. 무대를 멈춘 3초의 재회, 즉흥적인 진심의 행동. 이번 불후의 명곡 추석 특집에서 박서진은 별표 별표 무정, 무정, 별표 별표를 주제로 한 전통 트로트 곡을 선곡했습니다. 무대에 오르며 그는 그저 평소처럼 노래를 부를 생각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노래가 시작되자마자 관객석에서 눈에 띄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익숙한 얼굴 잊고 있던 과거가 순간 되살아났습니다. 그 남자는 바로 김현수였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여전한 눈빛, 따뜻한 미소. 박서진은 그 자리에서 주저앉듯 무릎을 꿇고 머리를 숙인 채 눈물을 쏟았습니다. 무대 위의 조명도 카메라도 음악도 그의 감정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스타로서가 아닌 한 인간으로서 친구에게 보내는 깊은 감사의 표시였습니다. MC 신동엽이 놀라 촬영 중단을 외칠 만큼 그 순간은 계산된 연출이 아닌 즉흥적인 진심이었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백스테이지에서 박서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그 사람이 온다는 걸 몰랐어요. 연락도 끊긴 지 오래였고 감히 제가 먼저 연락할 용기도 없었죠. 그런데 그 자리에 와 있었어요. 예전처럼 아무 말 없이 그냥 저를 바라봐주고 있었어요.
방송 직후 대기실에서 포착된 두 사람의 포옹 장면은 제작진 사이에서 명불허전의 순간으로 회자됐습니다. 말없이 안고 등을 두드리고 아무 말 없이 눈물 짓는 그 장면은 어느 드라마보다도 진실되고 감동적이었습니다. 3. 이 무대의 진짜 주인공은 이 친구입니다. 김현수는 방송 인터뷰 요청을 정중히 거절했지만 박서진은 그의 이야기를 꼭 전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제게 음악을 포기하지 않게 해준 사람입니다. 제가 아무것도 아니던 시절 아무 조건 없이 도와준 유일한 친구예요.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건 그 친구 덕분입니다. 이후 박서진은 고향에서 열리는 연말 콘서트에 김현수를 초청했고 공연 마지막 곡 전 무대 위에서 그를 소개하며 말했습니다. 이 무대의 진짜 주인공은 이 자리에 계신 저의 친구입니다. 감사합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박서진이 단순히 트로트를 잘하는 가수로 사랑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무대가 감동적인 이유는 항상 진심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기계처럼 노래하지 않습니다. 한 곡 한 곡에 자신만의 이야기를 담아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에는 늘 누군가를 향한 감사가 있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보여준 눈물, 큰절, 무릎 꿇는 행동은 모두 즉흥적인 것이었습니다. 계산된 연출이 아니었기에 더 강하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 장면을 보고 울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그게 바로 박서진의 힘이에요. 사람을 울게 만드는 진짜 감정. 박서진은 최근 새 앨범을 준비 중입니다. 그가 이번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 얻은 별표 별표 인간적인 울림 별표 별표 이 그의 다음 음악에 어떻게 녹아들지 모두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다음 앨범의 노래들에는 단순히 기교를 넘어 무명 시절의 외로움과 우정의 소중함이 더 깊이 배어있을 것입니다. 그의 노래는 이제 개인의 성공 서사를 넘어 타인에게 진 빚을 노래하는 진정한 감사의 언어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무릎 오열과 재회의 미학, 진정한 스타의 조건과 딩간 박서진의 서사. 지금까지의 기사는 추석 특집 KBS 불후의 명곡 무대에서 가수 박서진이 객석의 고등학교 동창 김현수를 발견하고 무릎을 꿇고 오열하며 촬영이 중단되는 극적인 순간을 상세히 전했습니다. 김현수는 박서진의 무명 시절 악기를 선물하고 조롱 속에서도 곁을 지키며 음악을 포기하지 않게 해준 은인이었습니다. 이 즉흥적이고 진심 어린 눈물과 큰절은 스타로서가 아닌 한 인간으로서 친구에게 전하는 깊은 감사의 표시였으며 박서진의 무대가 감동적인 이유가 진심과 서사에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박서진은 연말 콘서트 무대 위에서 김현수를 이 무대의 진짜 주인공으로 소개하며 은혜를 잊지 않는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박서진의 무릎 오열 사건이 대중에게 미친 심리적 영향과 진정한 스타의 조건, 그리고 이 사건이 그의 음악과 커리어에 미치는 장기적인 파급력을 심층 분석하며 글의 분량을 늘립니다. 1. 무대 위 도열이 대중에게 미친 심리적 울림.
박서진의 무대 위 오열은 단순히 개인의 감정 폭발을 넘어 현실의 벽 앞에서 고군분투하는 모든 이들에게 강렬한 심리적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A. 감사와 미안함의 집약체, 서사적 카타르시스. 박서진의 눈물은 오랜 시간 가슴속에 담아두었던 감사의 감정뿐 아니라 연락이 끊긴 친구에게 감히 연락할 용기가 없었던 미안함과 부채감이 순간적으로 터져나온 카타르시스의 순간이었습니다. 힘들었던 시절, 아무 조건 없이 도와준 친구의 존재는 성공 후에도 잊지 말아야 할 인간적인 가치를 상기시킵니다. 대중은 박서진의 무너지는 모습을 통해 성공이 과거의 고통과 은혜를 지우지 못한다는 진실된 인간의 서사에 공감했습니다. 별표 별표 그 장면을 보고 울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별표 별표라는 현장의 반응처럼 계산되지 않은 진심은 억지로 꾸며낸 드라마보다 훨씬 강한 공감력을 발휘했습니다. B의 스타의 페르소나를 깬 인간 박서진의 발견. 무대 위에서 늘 당당하고 완벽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던 스타 박서진이 친구 앞에서 주저앉아 오열한 것은 별표 별표 일반 대중이 스타에게서 쉽게 볼 수 없는 인간적인 약함과 진실함 별표 별표를 노출한 것입니다. 관객석의 남자를 보자마자 무릎을 꿇고 머리를 숙인 즉흥적인 행동은 그의 성공이 단지 기계처럼 노래하는 기술이 아니라 인간적인 바탕 위에 쌓아 올린 것임을 증명했습니다. 수많은 팬들의 사랑보다 오랜 친구의 따뜻한 눈빛의 무대 위에서 무너진 그의 모습은 박서진을 별표 별표 트로트 가수 별표 별표를 넘어 별표 별표 그네를 아는 사람 진실된 인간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페르소나로 각인시켰습니다. 2. 진정한 스타의 조건, 서사적 책임감. 박서진의 오열 사건은 현대사회가 요구하는 진정한 스타의 조건이 기술적 완벽함을 넘어 별표 별표 서사적 책임감 별표 별표에 있음을 시사합니다. A. 무대 위에 담아내는 자신만의 이야기. 박서진의 무대는 별표 별표 기계처럼 노래하지 않고 한 곡 한 곡에 자신만의 이야기를 담아낸다. 별표 별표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번 불후의 명곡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자신의 서사를 공적인 무대에 투영하고 별표 별표 그 이야기 속의 은인들에게 감사를 표하는 서사적 책임감 별표 별표를 보여주었습니다. 성공 후에도 과거를 잊지 않고 은혜를 기억하며 무대 위에서 그 진심을 증명하는 그의 태도는 대중에게 긍정적인 도덕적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는 스타의 영향력이 사회의 선한 가치를 전파하는 데 사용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훌륭한 본보기입니다. B. 즉흥적인 진심이 만드는 강력한 콘텐츠. 무릎 꿇는 행동, 큰절 오열은 모두 계산된 연출이 아니었기에 더 강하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 역시 충격과 감동이 뒤섞인 반응을 보인 것은 진심이 만들어내는 즉흥적인 순간이 가장 강력하고 롱런하는 콘텐츠임을 의미합니다. 박서진의 무대는 별표 별표 편집이나 조작이 불가능한 날 것의 감동 별표 별표를 선사하며 가공된 스토리에 지친 현대 대중에게 진정성이 최고의 경쟁력임을 입증했습니다. 이러한 진실함이 바로 별표 별표 박서진의 파워 별표 별표입니다.
3. 인간 박서진의 서사가 커리어에 미칠 장기적 파급력. 김현수와의 극적인 재회는 박서진의 음악 커리어에 단기적인 화제성을 넘어 장기적인 긍정적 파급력을 미칠 것입니다. A. 새 앨범에 담길 감사와 위로의 깊이. 박서진은 최근 새 앨범을 준비 중입니다. 이번 무대에서 터져나온 감정은 그의 새 앨범에 더 깊은 감사의 감정과 위로의 서사를 담아내는 원천이 될 것입니다. 은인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이 담긴 진심 어린 노랫말은 대중에게도 깊은 공감을 얻을 것입니다. 무릎 오열 사건은 박서진의 음악에 별표 별표 개인적인 서사 별표 별표라는 결정적인 무기를 더해 그의 음악 세계관을 더욱 확장시킬 것입니다. 비잇지 않는 사람의 브랜드 가치. 고향 연말 콘서트 무대 위에서 김현수를 비무대의 진짜 주인공으로 소개한 것은 박서진의 브랜드 가치를 트로트 가수의 영역을 넘어 별표 별표 인간적인 감동을 주는 인물 별표 별표로 끌어올렸습니다. 성공 후에도 과거를 잊지 않는 사람이라는 이미지는 대중의 신뢰를 공고히 합니다. 이러한 강력한 인간적 신뢰는 장기적인 팬덤 유지와 대중적 호감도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박서진은 이번 사건을 통해 무대 위의 재능뿐 아니라 무대 밖의 품성까지 진정한 스타의 조건임을 증명했습니다. 박서진의 눈물은 결국 잊혀지지 않는 인간적인 은혜와 성공 후에도 변치 않는 우정의 아름다운 서사를 우리 모두에게 전했습니다. 그의 다음 무대는 친구에게 바치는 감사의 노래가 될 수도, 자신의 고난을 위로받고 다시 일어서는 모든 이들을 위한 응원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진심으로 노래하는 가수 박서진의 다음 이야기는 이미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릴 준비를 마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힘, 진심이 담긴 서사. 박서진이 트로트를 잘 부르는 기술적 가수 이상으로 사랑받는 이유는 바로 그의 무대에 항상 진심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기계처럼 노래하지 않고 한 곡 한 곡에 자신의 진짜 이야기를 담아내며 그 이야기 속에는 늘 누군가를 향한 감사가 존재합니다. 즉흥성과 진실성, 무릎 꿇기, 큰절, 오열 등의 행동은 계산된 연출이 아니었기에 더욱 강력하게 대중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신동엽 MC가 촬영 중단을 외칠 만큼 스튜디오를 휩쓴 정적은 박서진의 진짜 감정이 가진 무게를 보여주었습니다. 공동 저자로서의 팬덤. 박서진은 이 무대의 진짜 주인공은 저의 친구라고 고백하며 자신이 선자리가 혼자만의 힘으로 이룬 것이 아님을 끊임없이 상기시킵니다. 이러한 태도는 팬들에게도 단순한 관중이 아닌 아티스트의 서사에 함께 이름을 올린 공동 저자로서의 자부심을 심어줍니다. 남겨진 메시지, 다음 앨범에 대한 기대. 이번 사건은 박서진이 별표 별표 무명 10년을 견딘 장인 별표 별표이라는 수식어의 별표 별표 진실한 인간 박서진 별표 별표이라는 더 깊은 서사를 더했습니다. 그가 감히 연락할 용기가 없었다고 말한 친구를 연말 콘서트에 초청하며 무대 위에서 다시 한번 감사를 표한 것은 그의 인간적인 품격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박서진은 현재 새 앨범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이번 불후의 명곡 무대에서 터져나온 인간 박서진의 진심은 앞으로 발매될 그의 앨범에 어떤 깊이와 감동을 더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사람을 울게 만드는 진짜 감정을 가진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기술이 아닌 마음으로 대중과 소통하며 트로트계의 전설적인 서사를 이어갈 것입니다.